지금 헌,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문형배 재판관이 어, 소장 대행이잖아요.
네.
네.
근데 왜 지금 뭐, 왜 소장이 없지?
소장이 없어.
어.
궁금했어요. 근데 아까 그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왜 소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장이 이종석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원래
네.
예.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흰머리에 머리숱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이종석.
이종석.
예.
이 사람이 윤석열이하고 대학 동기예요.
어호.
어, 서울대 법대 칠구학번.
음.
네.
네.
근데 대학 동기였는데 임기가 다 돼가지고 나갔단 말입니다.
어.
나갔어요.
나가서 한참 됐어요.
언제쯤 나갔어요? 임,
나, 나간
아, 네.
윤석열 임기 시작하자마자?
지는. 아니죠. 시작하고 나서 좀 한참 있다가 나갔죠.
음.
어, 어, 좀 있다가 나갔구나, 또.
어. 예, 예.
네.
어.
나간 지가 한 육 개월은 된 것 같은데? 내란 전에 나갔으니까 하여간.
오.
음.
그럼 실컷 저기 자기 친구가 있었네요.
네.
아, 그래서 그때 뭐 헌법재판소장도 지 친구, 법제처장도 지 친구, 헌, 헌, 저 선관위 사무총장도 지 친구, 뭐 다
아, 맞아, 맞아.
이,
칠구학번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었, 했었었어, 우리가.
맞아요. 그래서 탄핵되면 뭐하냐. 결국 그렇게 될 거다. 막.
아, 아, 그런 얘기
음,
맞아.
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란 전에 탄핵 가지고 우리가 저걸 탄핵을 빨리 해야 되는데 막 이럴 때 우리가
네.
음,
그 얘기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소장이 지 친구라 뭐 어쩌고.
네.
예.
근데 그 사람이 나가고 나니까 자리가 비는 거고 그 자리에 정형식 재판관이 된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빈 자리에.
어, 네.
네.
근데 원래 이 사람들이 이제 국회 몫 세 자리가 또 나왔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추천한 게 조한창이잖아요.
네.
근데 뭐 두 명을 민주당이 하냐 마냐 가지고 또 한참 시간이 갔거든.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한, 한 명을 뭐 합의로 해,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두 명 했다.
예.
이걸 지금 최상목이가 뭐 핑계로 삼는 이유 중에 하나잖아.
네.
근데 그게 두 명으로 하, 하기로 다 합의가 된 걸로 공문까지 다 나왔잖아요.
네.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추경호가 저쪽 원내대표고 우리 원내대표는 박찬대 의원이고 그 둘이서 이제 그걸 이 대 일로 나눌 거냐 뭐 어떻게 할 거냐를 가지고 일단 협의를 하는데 추경호가 뭐라 그랬냐면 민주당이 두 명 가지는 거는 인정하겠다.
네. 예. 음. 네. 오.
의석이 차이가 많이 나니.
네.
예.
그렇지만 소장은 지네가 원하는 사람으로 그럼 해달라.
어, 네.
이렇게 딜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박찬대가 누구를 소장으로 하고 싶어서 그럼 그 얘기를 하는 거냐.
오. 예.
네.
네.
그러니까 지네 몫이 한 명 있잖아. 하여튼 이 대 일이면.
예, 정형식 오기 전에.
아니 정식 되고 나서 국회 몫
되고 나서.
네.
세 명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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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지금.
이번에 임명 안 되고 있는 세 명 자리가 이전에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네.
세 명.
예.
음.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는 지네가 하여튼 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조한창이를 안 하고 그때만 하더라도 조한창 자리에다가
아, 조한창.
네.
아하.
이종석을 다시 할 테니까 이종석을 소장을 시켜달라라고 한 거예요.
아, 다시 임기를 연장해서.
와.
아니지, 나갔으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지.
한 번 더 하는 거야.
우와, 육 년을?
우와.
그 십이 년을 하는 거야, 한 번.
말도 안
우와.
그러니까
돼.
그것도 소장으로?
예, 소장으로. 그러니까 그게 웃기는 게 뭐냐면 그렇게 되면 나간 사람이 다시 돌아가고 하는 것도 웃기지만 그 사람이 헌법재판관이 다시 되기 위한 청문회를 또 해야 돼.
예. 예.
음.
그 다음에 헌법재판 소장이 되기 위한 청문회는 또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아,
예, 그러면 이종석이는 애초에 헌법재판관 될 때 청문회 한번 했잖아요.
네.
그쵸.
그때 소장 될 때 청문회 했을 거 아니야.
네.
이번에 또 해.
네.
그리고 소장 청문회 또 해. 네 번을 하는 거야.
네.
어.
이게 뭔 짓이야. 말이 되냐.
그렇지.
그리고 어디 사람이 없어서 어, 지 동기를 또 데려다가 한다는 거야.
또 데려와, 그 사람.
이거 너네 속셈이 너무 뻔하니까.
와.
근데 이제 박찬대 의원이 이렇게 확실하게 할 수 있었던 게 대법관은
예. 예.
음.
전원이 다 국회 동의를 받아야지만 임명이 되는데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는
네. 소장?
예.
네.
소장만 국회 동의 대상이에요.
음흠.
아,
소장만.
네.
네.
그러니까 소장은 민주당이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네.
의석이 압도적이니까.
음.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추경호는 사정을 하는 거야. 아, 이게 이종석으로 해달라.
와.
윤석열이 간절히 원한다. 그러니까 이제 박찬대 의원은 그러니까 더 안 된다고.
와. 음.
어.
야, 원하는 사람 소장 시키는 게 아니고 네 친구 시키는 게 아니야.
그치.
지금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예.
그러니까 추경호가 아유 그러면은 이종석을 포기하겠다.
음. 음. 네.
어.
그러면 다음 사람은 꼭 시켜달라.
음.
응.
그 누구? 그랬더니 이완규 법제처장을 시켜달라. 근데 이완규도 법대 칠구학번 동기야.
어.
친구잖아, 또.
어.
<laughs> 거기다가 이종석이 그나마 판사 출신인데 이완규는 검사 출신으로 윤석열이하고 연수원도 동기야.
예.
아, 너무한다.
와.
너무
걔는 또 팔수야,
그러니까 어.
노골적이다.
팔수, 이완규는.
어, 그러니까 박찬대 의원이 아, 장난하냐 지금.
아, 그니까.
어, 쓰레기차 안 된다니까 지금 똥차 밀어넣겠다는 거냐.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제 막 박찬대 의원이 우리가 볼 땐 그분이 웃상이잖아요.
와. 예.
네.
그리고 목소리도 좋고 생글생글 얘기하시잖아.
예.
그 승질나면 살벌해. 그러니까
어.
어.
빨리 소리 하지 말라고 나와버렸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아.
오.
그 다음에 와가지고 매달리는 게, 그러니까 이 과정을 보시더라도 민주당이 두 명이었던 건 전제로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네, 다. 예.
어, 그러니까 마은혁 재판관을 무슨 뭐 저기 합의가 안 됐는데 이게 그것부터도 개소리예요.
네.
근데 이 얘기를 공식적으로 위조할 고잘 다 할 수는 없지.
네.
헌재에다가.
아.
음, 네.
그렇지만 내부적으로는 다 알고 있는 얘기지. 그러니까 저도 알지.
예.
네.
어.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이제 세 번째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면 그냥 딴 사람 시킬 테니까 정형식을 소장으로 해달라.
음. 아.
아, 그 되게 시- 신빙 그룹인데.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가 시킨 유일한 재판관이 정형식이에요, 지금.
아하. 네.
네.
현재 있는 헌법재판관 중에는.
예.
네.
그러니까 그나마 정형식이 제일 꼴통 보수고
예.
음.
윤석열이 시킨 사람이니까 이걸
네.
음.
소장으로 해달라.
야.
그러니까 박찬대 의원이 아니 맨 마지막에 지금 꼬레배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소장을 시키냐.
예. 예.
그리고 그 정형식 같은 사람은 재판관은 동의사항 대상이 아니어서 그냥 너네들이 임명을 한 거지. 그때 청문회 때나 이럴 때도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다.
예. 음.
어.
그러니까 소장으로 한번 지명해봐라.
음.
그러면 우리가 국회에서 어떻게 하는지는 의원들 의사에 맡겨볼게. 그럼
예.
아.
백 퍼센트 안 될 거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걸 못하고
네, 결국에.
소장이 없어서 지금
네.
공석으로 지금 있고, 예.
예, 공석으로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중에 이제 제일 선임 재판관은
최고참.
아.
예, 제일 먼저 된 사람 순서대로 이제 이
음.
아,
서열이 되거든요. 그게 문형배 재판관이
아.
그렇구나.
최고참이라서 음. 대행인 거예요.
그렇구나.
진짜 헌재도 지 맘대로 하려고 그랬구나.
음.
그랬네요.
진짜
정말
이것들은 예,
끔찍한 인간, 진짜
집요했네.
아니 인권위원장에다가 가장 반인권적인 사람을 놓고 방통위원장에다가 가장
끔찍한 인간이야.
맞아요.
공영방송에 파괴자를 갖다 놓고 이런 애들인데.
그러니까.
통일부에다가 적화통일 주장하는 놈.
그렇지.
아, 아, 진짜.
<laughs>
아우!
징글징글.